여러분 안녕하세요. 쩐업주부예요. 저는 이티에프 장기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십 대 주부인데요. 오늘은 오랜만에 차이나 전기차 관련 소식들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우리나라는 휴일이었지만 중국은 아니다 보니까 중국 시장은 열렸었는데요. 차이나 전기차 관련 종목들이 아주 시뻘겋게 불타올랐습니다. 오늘은 조금 떨어지고 있긴 한데요. 어제 워낙 많이 오르다 보니까 오늘 차이나 전기차 솔렉티브의 주가는 상승을 했죠. 봉쇄 완화에 대한 기대감으로 중국 증시 자체에 외국인들의 자금이 많이 들어왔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중국 경제 또 중국 전기차 배터리 산업과 관련된 여러 가지 좋은 소식들을 기분 좋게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전기차라는 산업은 아무리 미래 전망과 성장성이 밝다고 해도 큰 틀에서 중국 경제의 영향 아래에 있는 거기 때문에 중국 경제 상황이 어떤지부터 살펴봐야 하는데요. 중국의 오월 제조업 경기를 나타내는 피엠아이, 구매 관리자 지수라는 지수가 있는데 이 수치를 보면 경기 위축세가 다소 완화된 걸로 보여요. 이 수치는 경기 동향을 잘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오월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가 사십구 점 육으로 전달에 사십칠 점 사보다 이 점 이 포인트 상승했는데요. 통상적으로 이 지수가 기준선인 오십보다 위에 있으면 경기 확장 국면, 오십보다 밑에 있으면 경기 위축 국면에 있다고 보면 돼요. 표를 보시면 사월에 비해서 꽤 많이 회복된 모습이죠. 상하이 등 중국 여러 도시의 봉쇄 일부 완화가 지수 회복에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여요. 이런 분위기에 힘입어서 중국 전기차 삼 대 토종기업인 리샹, 웨일라이, 샤오펑이 오월 달에 양호한 실적을 보였는데요. 오월 신차 인도량이 지난해 오월과 비교해서 늘어났어요. 리샹의 오월 신차 인도량은 작년 동기 대비 백육십 퍼센트가량 늘어난 만 천사백구십육 대, 샤오펑은 작년 동기 대비 칠십팔 퍼센트 늘어난 만 백이십오 대, 웨일라이의 오월 신차 인도량은 지난해 동기 대비 사 점 칠 퍼센트 늘어난 칠천 대가량으로 파악됐는데요. 특히 이 중에서 샤오펑은 광저우를 근거지로 하는 전기차 브랜드인데 광둥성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을 받았어요. 광둥성 정부는 코로나십구로 타격을 입은 자동차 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사십구 종의 신에너지 차량을 대상으로 차량 구매 시 보조금을 지급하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고, 또 일반 차량을 전기차로 교체하는 소비자들에게 일만 위안의 보조금도 지급하고 있다고 해요. 이런 지원이 뒷받침되면서 도시 봉쇄에 부정적 영향이 좀 상쇄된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삼 대 토종기업뿐만 아니라 중국 토종 전기차 브랜드들의 전기차 시장 장악력이 엄청난데요. 세계 최대의 자동차 시장인 중국에서 올해 일월부터 사월까지 전기차 판매 브랜드별 판매 순위를 보면 상위 열 곳 중에 아홉 곳이 중국 토종 브랜드인 걸로 나타났어요. 올해 일월부터 사월까지 중국 자동차 시장 전체의 브랜드별 판매 순위를 보면 폭스바겐, 도요타, 지엠 등 독일, 일본, 미국의 글로벌 브랜드들이 일 위에서 삼 위를 차지했고, 십 위권 내에 든 중국 업체는 네 곳에 불과했는데 전기차 시장에서는 중국 브랜드들이 십 위권 내 아홉 개의 브랜드나 이름을 올리면서 시장을 휩쓸고 있는 거죠. 중국 비야디가 전기차 삼십구만 대를 팔아서 삼 위인 테슬라 십일만 대를 압도했고요. 이 위인 상하이 지엠 우링은 우리 돈으로 오백만 원 정도의 경차 훈광 미니 이브를 자체 개발해서 중국 젊은 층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해요. 테슬라를 제외하고 아홉 곳이 모두 중국 브랜드인 거죠. 이런 토종 브랜드의 성장도 두드러지지만 중국 전기차 시장 자체도 꾸준히 성장 중인데요. 최근 코로나 봉쇄 조치로 인해서 중국 자동차 시장 자체의 판매량은 전년 동기 대비 십이 퍼센트 급감했음에도 신에너지차 판매는 전년 동기의 두 배인 백사십구만 대로 급성장했어요. 전체 자동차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율도 이십오 퍼센트가 됐는데요. 중국 정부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이 신에너지차의 비율을 오십 퍼센트까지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앞으로 중국 전기차 배터리 관련 업체들의 성장 전망은 여전히 밝다고 할 수 있겠죠. 실제로 테슬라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 형님도 중국이 전기 자동차와 재생에너지 시장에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다면서 연일 중국을 치켜 세우고 있어요. 전문가들은 머스크가 세계 최대의 전기차 시장인 중국을 사업 확장의 핵심 거점으로 여기고 있다고 보는데요. 그래서인지 상하이에서 연간 사십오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중국 제이 공장 건설을 추진 중이라고 해요. 오늘은 이렇게 오랜만에 차이나 전기차 관련된 좋은 소식들을 보따리로 들고 와서 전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투자 생활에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셨으면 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팍팍 부탁드려요. 안녕!